안녕하십니까. 한국회계기준원 박경택 선임연구원입니다. 이번 스마트 강의는 해석서 제이천백일 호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해석서 제이천백일 호는 기업이 유형자산을 해체, 제거하고 복구할 의무를 부담하는 경우 사후처리 및 복구 관련 충당부채의 측정 변경 시에 대한 회계처리 지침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선 이 해석서에서 말하는 사후처리 및 복구 관련 충당부채의 의미와 해석서가 탄생한 배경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생산설비 등의 유형자산을 사용하면서 유형자산을 해체 제거하거나 그 자산이 위치한 부지를 복구하는 의무가 존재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의무의 예로 원자력 발전소를 폐쇄 후 그 지역의 환경을 복구하는 경우가 등이 있습니다. KIFRS 제천십육 호에서는 복구에 필요한 원가와 최초 자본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으며 천삼십칠 호에서는 충당부채의 최초 측정과 후속 측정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 기준서 모두 복구 충당부채의 변동에 대하여 구체적 지침이 없어 실무에서 발생할 수 있는 혼란을 없애기 위해 이 해석서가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이 해석서의 전체 개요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준서 제천십육 호는 복구 원가의 자본화를 위한 요구사항을 포함하고 있으며 기준서 제천삼십칠 호는 이로 인한 부채의 측정을 위한 요구사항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두 기준서 모두 부채의 변동에 관한 회계처리에 대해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지 않아 해석서 제이천백일 호에서는 현금흐름 유출의 추정 변경, 할인율의 변경, 시간 경과에 따른 변동을 회계 논제로 다루고 있습니다. 이 해석서의 적용 범위는 기준서 제천십육 호, 제천백십육 호에 따라 유형자산 또는 사용권 자산을 인식하고 기준서 제천삼십칠 호에 따라 인식한 부채를 적용 대상으로 합니다. 다른 기준서 적용 범위에 포함되는 원가와 관련된 부채는 적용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예를 들어 기준서 제천이 호에 따라 인식한 재고자산과 제조원가와 관련된 부채는 해석서 제이천백일 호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현금 유출의 추정 변경이나 할인율의 추정 변경을 어떻게 고려하는지에 대한 회계 논제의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해석서에서는 회사의 측정 모형 선택에 따라 부채의 변경을 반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원가 모형은 당기에 관련된 자산의 원가에 가감하거나 차감합니다. 단, 자산의 원가에서 차감되는 금액은 장부금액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만약 부채의 감소가 장부금액을 초과한다면 그 초과액은 즉시 당기손익으로 인식합니다. 반대로 자산의 원가가 증가한 경우 관련 자산의 새로운 장부금액의 회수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회수 가능성이 의심된다면 기준서 제천삼십육 호에 따라 회수 가능액을 추정하여 자산 손상을 검토합니다.
재평가 모형은 자산에 대하여 이전에 인식한 재평가 잉여금을 조정합니다. 부채의 변경이 자산의 가치평가 자체를 변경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종전에 인식되었을 재평가 잉여금을 변경시킵니다. 부채의 감소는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하고 재평가 잉여금을 증가시킵니다. 부채의 증가는 당기손익으로 인식합니다. 이 해석서는 기준서 제천십육 호의 재평가 모형과 동일한 방식을 적용하기 때문에 인식한 재평가 잉여금 또는 당기손익이 있다면 이를 고려하여 조정합니다. 만약 같은 자산이 원가 모형으로 평가되어 인식되었을 장부금액을 초과하여 부채 감소가 되는 경우에는 그 초과액은 당기손익으로 인식합니다. 원가 모형과 재평가 모형에 대한 구체적인 적용 사례는 세 번째 회계 논제를 다룬 뒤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시간의 경과에 따른 변경을 어떻게 고려하는지에 대한 회계 논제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 경과에 따른 변경, 즉 할인액의 상각은 발생 시 금융원가, 당기손익으로 인식합니다. 단, 해당 금융원가는 기준서 제천이십삼 호에 따른 자본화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기준서 제천이십삼 호는 특정 자산을 획득하기 위하여 특정하여 차입된 자금을 다룹니다. 그러나 복구충당부채는 차입된 자금인 현금을 반영하지 않기 때문에 할인액의 상각액은 기준서 제천이십삼 호에 따른 차입원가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회계 논제들을 두 가지 사례를 통하여 어떻게 적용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적용 사례는 측정 모형의 원가 모형으로 주어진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용연수가 사십 년인 원자력 발전소가 이천 년 일월 일일부터 운영되었습니다. 발전소의 최초 원가는 십이만 원으로 복구원가 만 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복구원가는 사십 년 후 지급할 칠만 사백 원을 오 퍼센트로 할인한 금액입니다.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감가상각 누계액과 복구충당부채는 각각 삼만 원과 만 육천삼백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기술 발전의 결과로 복구충당부채의 현재 가치가 팔천 원이 감소하였습니다. 단, 할인율 오 퍼센트는 변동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경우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복구충당부채의 변동은 어떻게 반영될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원가 모형은 자산의 원가에서 부채의 변경을 가감하여 반영합니다. 따라서 감소한 복구충당부채의 팔천 원은 원자력 발전소 자산원가 팔천 원에서 감소로 반영합니다. 회계 처리의 결과를 요약하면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부채의 변동 이전에는 감가상각누계액 삼만 원까지 고려하면 유형자산의 장부금액은 구만 원이었습니다. 부채의 변동으로 유형자산의 자산원가 팔천 원이 감소하여 유형자산 장부금액은 팔만 이천 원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충당부채의 잔액은 만 육천삼백 원에서 팔천 원 감소한 팔천삼백 원입니다. 참고로 부채의 변동으로 영향이 생기는 이천십 년도의 손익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십 년 감가상각비는 팔만 이천 원에서 잔여 내용 연수인 삼십 년을 나눈 이천칠백삼십삼 원입니다. 이천십 년 금융원가는 복구충당부채 잔액 팔천삼백 원에서 오 퍼센트를 고려한 사백십오 원입니다. 만약 부채의 변경이 추정 현금 흐름의 변경 대신에 할인율의 변경에 기인하였다면 부채의 변경 회계 처리는 동일할 것이지만 내년의 금융원가는 새로운 할인율로 반영하여 회계 처리합니다. 두 번째 적용 사례로 측정 모형이 재평가 모형인 원자력 발전소의 복구충당 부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원자력 발전소의 최초 인식 시점에 대한 원가와 관련 정보는 첫 번째 사례와 동일합니다. 이번 사례에서는 재평가 모형이므로 다음의 사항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회사는 재평가 이래 자산의 총 장부금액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제거하는 회계정책을 갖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원자력 발전소의 공정가치는 십일만 오천 원으로 복구원가 만 천육백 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복구원가 만 천육백 원은 원자력 발전소의 공정가치평가 결과에 반영되었으나 별도의 부채로 인식한 상황입니다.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기술 발전의 결과로 복구 충당부채의 현재 가치가 오천 원 감소하였습니다. 할인율 오 퍼센트는 변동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경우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의 회계 처리는 무엇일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복구 충당부채의 변경이 원자력 발전소의 가치평가 결과 자체를 변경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종전에 인식되었을 재평가 잉여금에서 가감하여 반영합니다. 이천삼 년 감소한 복구 충당부채는 재평가 잉여금 오천 원 증가로 반영합니다. 한편 복구 충당부채가 있는 재평가된 자산에 대한 회계 처리를 수행할 때 수행된 가치평가의 근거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례의 가치평가 결과는 복구원가에 대한 충당금을 차감하여 그 자산을 평가한 순가치평가입니다. 따라서 부채가 이중으로 계산되지 않도록 충당금을 가산하여 유형자산은 십이만 육천육백 원으로 가치평가 결과를 조정해야 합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기준서 제천삼십육 호 또는 제천사십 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유형자산의 결과를 요약하면 최초 인식한 유형자산의 장부금액 십이만 원으로 이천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재평가 전에 감가상각 누계 구천 원이 반영됩니다. 이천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원자력발전소 가치평가 결과를 고려하여 장부금액은 십이만 육천육백 원으로 재측정합니다. 이때 십이만 육천육백 원은 원자력발전소 순가치평가 결과인 십일만 오천 원에서 복구충당부채 만 천육백 원을 가산한 금액입니다. 복구충당의 부채의 변경이 발생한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는 감가상각 누계액 삼천사백이십 원이 반영되며 이는 재평가 후 장부금액인 십이만 육천육백 원에서 남은 내용연수 삼십칠 년을 나눈 금액입니다. 재평가 모형은 부채의 변동을 유형자산에서 변경하는 것이 아닌 재평가 잉여금으로 조정되기 때문에 원가 모형과 달리 유형자산 금액에서 미치는 영향은 없습니다.
다음으로 충당부채의 결과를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채의 변경 전 십이월 삼십일일의 금액은 만 이천이백 원입니다. 가치평가 결과 복구비용 만 천육백 원에서 이천삼 년 할인액의 상각 육백 원을 가산한 금액입니다. 기술발전의 결과로 복구충당부채 금액은 오천 원이 감소한 칠천이백 원이 남게 됩니다. 재평가 잉여금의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유형자산은 십이만 육천육백 원으로 재평가되었으며 이전 순정부금액이 십일만 천 원과 차이금액만큼 재평가 잉여금 만 오천육백 원이 발생합니다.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부채의 변경으로 재평가 잉여금은 오천 원이 증가하여 이만 육백 원이 됩니다. 위 사례는 원가 모형을 적용하였더라면 인식하였을 장부금액 십만 팔천 원보다 초과하여 감소하지 않았기 때문에 재평가 잉여금으로 조정한 사례입니다. 만약 초과한다면 이러한 초과 금액은 당기손익으로 반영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해석서 이천백일 호의 회계 논제와 결론을 사례를 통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다양한 사례가 궁금하시다면 해석서 이천백일 호의 적용 사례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